자, 이분들 축하할 일 또 있습니다. 새 앨범 발매 미리 축하드립니다.
예.
오. 아니, 이제 컴백하고가 아니라 그 컴백 전에 찾아오신 점이 또 특별한데 어, 오늘 축, 빨리 또 축하해야 될 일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네. 아우. 맞습니다. 아, 네.
네.
어떤 제목으로 발매되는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이번 저희 원위 사월 십칠일 발매고요.
네.
미니 삼 집 Planet Nine Isotropy 어, 라는 이제 앨범명이고 타이틀곡은 어, 추억의 소각장.
네.
네, 이 바로 이제 이번 타이틀곡입니다.
오.
네. 굉장히 좀 이 소각장이라는 단어가 조금 생소하지 않나요?
오. 오, 네.
약간 좀 색다른 느낌이 좀 들잖아요.
오, 네. 네, 근데 확실히 딱 그 이 두 단어의 조합으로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고, 음.
네. 네. 아,
음.
네, 그리고 가, 감성 있는 그런 조합인 것 같아요.
네.
어, 너무 좋은데요, 제목.
맞아요.
맞습니다. 네.
예, 추억의 소각장.
맞습니다.
네.
아, 빨리 듣고 싶네요.
아.
제가 <laughs> 웬만하면 이제
<laughs>
네.
그 게스트 분들 컴백하시고 오시면
네.
네.
어, 네.
<laughs> 음악을 좀 들어보고 <laughs> 올 수가 있는데 지금 저한테 아무런 정보가 없어서 유추를 해야 되거든요.
아.
아.
근데 저희는 매일매일 들어요, 저희는.
자, Planet Nine. 아, 진짜 부럽다.
좋겠죠? <laughs>
그, 메, 메시지로, 메시지로 하나 보내드릴게요.
예. 아니, 저 그 나오고 나서 뮤직비디오로 같이 보고 싶습니다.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근데 이 Planet Nine이 이제 아홉 번째 행성.
<laughs> 네.
아홉 번째 행성이면 어디죠?
저희만의 행성.
네, 없습니다. 원래 여덟 번째까지
아, 그죠?
네.
있는데,
네.
예.
저희가 저희끼리의 세계관이 있어요.
네.
음.
플래닛 나인이라고 저희만의 행성인데 isotropy가 등방성 이런 뜻이래요.
음, 네네.
그래서 서, 그 뭔가 성지 뭐야 얼음 이거 형 검색해봤지 아까.
네네.
형이 설명해 주세요.
네.
갑자기 또 갑자기 토스하는데 이렇게.
<laughs>
에잇,
아니, 근데 귀엽게 말했으니까 괜찮아요. 예.
에잇.
그러니까 이, 이제 쉽게 말하면 저희 정체성 그대로고 더 나 이제 저희가 시간이 흐른 만큼 그만큼의 발전된 음악을
예. 예. 예.
음.
보여드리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어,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